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3월 17일 수요일 아침 은혜롭고 복된 시간 오늘의 말씀과 찬양입니다. 헤르만 바뱅크는 믿음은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 종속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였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했던 도마를 두고 믿음이 없다고 말씀하신 이유입니다. 성도들의 신앙이 뿌리를 깊이 내리지 못하고 세속의 강물에 떠있는 것 같은 이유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은 누구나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혹시 하는 두려움도 있는 것입니다. 제대로 믿고 싶은 마음과 두려움 사이에서 갈등하기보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108편입니다. 시편 108편입니다. 다윗의 노래 또는 시. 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 영광으로 찬양을 드리리이다. 비파야 하프야 깰지어다. 나 자신도 일찍 깨리로다. 오 주여, 내가 백성들 가운데서 주를 찬양하고 민족들 가운데서 노래로 주를 찬양하리니 주의 긍휼은 커서 하늘들보다 높으며 주의 진리는 구름들에까지 미치나이다. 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하늘들 위로 높여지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 위로 높여지기 원하나이다. 이로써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구출되리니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내게 응답하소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거룩함 속에서 이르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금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가 내 것이며 또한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힘이요 유다는 나의 법을 주는 자로다. 모압은 나의 씻는 그릇이라. 내가 에돔 위로 내 신을 던질 것이요 블레셋을 누르고 개가를 부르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저 견고한 도시 안으로 데려갈까? 누가 나를 에돔 안으로 인도할까? 오 하나님이여, 우리를 내던지신 주께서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우리에게 도움을 주사 고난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사람의 도움은 헛되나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용감히 행하리니 우리의 원수들을 밟으실 이는 바로 그분이시리로다. 아멘.
싸운다 나팔 소리 들린다. 우리를 들라 굳센 병사여, 우리의 대장 예수님이 앞서가니 채우신 믿음인 것이다. 싸워라 주의 군병들아,
힘차게 전진하여라.
번득이는 칼
날리는 깃발
진리로 승리하리라. 두려워 물러나지 말라.
전능한 주께 붙어라.
주 함께 하사
도와주시니
승전가 높이 부르리. 싸운다 군병들아 일어나, 우리의 주가 승리하셨다. 사망의 권세 깨치시고 사셨으니 끝날까지 참고 견디세. 싸워라 주의 군병들아,
힘차게 전진하여라.
번득이는 칼
날리는 깃발
진리로 승리하리라. 두려워 물러나지 말라.
전능한 주께 붙어라.
주 함께 하사
도와주시니
승전가 높이 부르리.
주께 붙어라. 주 함께 하사 도와주시니 승전가 높이 부르리. 승전가 높이 부르리.